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예, 반갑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인 월요일 특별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김유정 집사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하나님의 놀라우신 십자가 은혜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이 한 주간 예배를 통하여서 늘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드리면서도 덤덤히 받아들이던 저희의 부족한 모습들을 내려놓고 이 한 주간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해 우리의 죄를 위해 대속해 주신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한 주간 특별히 더 기억하면서 조금 더 낮아지고 감사하고 동참하는 마음으로 한 주를 겸허히 살아나가는 예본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가정가정에 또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매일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가 성도들을 기억하며 또 기도로 중보하고 해결될 수 있는 은혜가 또 이 한 주간을 통하여서 열매의 결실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특별히 은혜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자신이 높아지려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며 그 마음을 닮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되고 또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긍휼과 바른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이 한 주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며 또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 온전히 기대합니다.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입니다. 고난주간 둘째 날이 오늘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날이고, 성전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너무나 추악하고 더러운 것이 있었기에 성전을 깨끗게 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무화과나무의 저주하심을 중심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 말씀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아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른 아침에 성전으로 들어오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른 아침이라는 말은 날이 새자마자 혹은 매우 이른 새벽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다른 사람보다 일찍 활동을 시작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은 사람들은 시간을 아껴 써야 하므로 아침 늦게까지 잠자리에 누워있지 못합니다. 활동을 시작하는 시간이 늦을수록 하루가 짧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루가 24시간이기는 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에게는 하루가 긴 반면에 게으른 사람들에게는 하루가 짧은 법입니다. 주님은 일찍이 새벽부터 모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9절 말씀입니다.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이 본문에서의 말씀은 뭐냐면 주님께서는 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침 일찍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던 주님께서 시장기를 느끼셨습니다. 아마도 아침 일찍 활동하시느라 식사를 거르셨던 것 같습니다. 마침 주님은 길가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시고 혹시 열매를 얻을 수 있을까 하여 그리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로부터 아무런 열매도 얻지 못하셨습니다. 이에 주님은 그 나무를 저주하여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팔레스타인에서의 무화과 나무는 보통 5, 6월에 열매를 맺어서 9월, 10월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무화과 나무는 빠르게 4월 이전에 잎사귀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를 내면서 열매도 함께 맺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당시가 시기적으로 아직 무화과 나무가 본격적으로 맺힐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잎이 무성하였던 까닭에 혹시 열매를 얻을까 하여 무화과 나무 앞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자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전지하셔서 알지 못하는 것이 없으신 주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얻지 못했다고 해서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다른 목적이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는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함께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화과 나무는 잎과 열매를 동시에 맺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무성한 잎을 보고 열매를 구하는 사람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에게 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그에게서 신앙의 열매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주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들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는 당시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 빠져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적인 그런 경고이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운집할 정도로 외적인 면에서 본다면 신앙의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 보듯이 그들은 내적으로 경건의 능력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이 없는 이스라엘 자체와 종교에 대하여 파산 선고와 함께 심판 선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이 경고는 오늘 우리들 향해서도 동일하게 주시는 경고와 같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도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다면 주님의 저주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능력도 함께 갖추기 위해서 늘 경건의 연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자 곧 마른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될 것을 나타내는 그런 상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AD 70년 로마의 공격을 받아 완전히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로 여기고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기회가 없어서 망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기회를 놓치거나 활용하지 않기 때문에 망할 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어진 기회를 잘 살려야 합니다. 특별히 성경은 바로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은혜의 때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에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게 되면 열 처녀의 비유에 슬기롭지 못한 다섯 처녀와 같이 AD 70년에 멸망하여 2000년을 나라 없이 방황한 이스라엘과 같이 후회하는 가운데 놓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능력도 함께 갖추기 위해 늘 경건의 연습을 게으르지 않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무화과 나무의 저주를 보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을 주님은 싫어하십니다. 진실한 경건의 모양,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 영광으로 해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 가신 그 길을, 그 고난의 길을 묵상하며 또한 우리도 체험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요. 오늘은 29일입니다. 그래서 유복녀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유복녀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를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 4월 3일까지입니다. 나라 민족으로서 한국과 미국 인종차별 사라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적 회복, 가정직장 사업터, 건강회복, 최정명 목사님, 유복녀 권사님, 방혜숙 권사님, 김신자 권사님, 박은자 집사님, 석필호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해서 쓰임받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